안녕하세요. 저는 베이징 중학교에서 교편을 잡고 있는 왕충친이라고 합니다. 저는 정말이지 한국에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굳이 말하자면 가는 것 자체가 모욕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저는 중국인으로서 자라면서 한 번도 한국이라는 나라를 대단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중국이야말로 세계의 중심이며 역사가 깊고 문화적으로도 넘볼 수 없는 위대한 전통이 있다고 믿었지요. 한국이라는 곳은 그저 옆에 붙은 변방 땅에 불과하고 중국에게서 숱한 영향을 받았을 뿐 독자적인 무언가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저는 한국에 관한 뉴스를 접할 때마다 쟤네가 뭘 하든 결국 중국을 이기지 못해 하고 비웃기 일쑤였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일 초만 소중한 시간 내주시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그런 제가 어떻게 한국에 가려 하냐고요? 그것도 제 발로 직접 비행기를 타고. 정말 분하고 화가 치솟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굳이 한국으로 향해야만 했냐면 저를 키우다시피 한 할아버지께서 생애 마지막 순간 꼭 한국에 가서 어떤 분을 만나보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마셨던 한국의 음료가 너무 그립다고 하시면서 주소가 적힌 조그만 쪽지를 쥐어주셨지요. 사실 그때도 저는 한국의 음료가 뭐 그리 대단하다고 마지막 순간까지 찾으시는 걸까 의아했지만 그토록 저를 아끼시던 분의 간청이니 마지못해 받아들였습니다. 아버지 어머니도 거의 바깥에서만 일하며 저를 돌보지 않았고 사실상 저는 할아버지 손에서 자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평생 정을 주신 분이 제게 마지막 부탁을 하시니 아무리 마음에 안 들어도 한 번쯤은 들어드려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래도 막상 결심하고 나니 곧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장례를 치르고 정신을 차려보니 이제 진짜로 한국 땅을 밟아야 한다는 생각에 아찔했습니다. 저는 늘 입버릇처럼 한국은 어차피 중국 아래에 있는 나라다. 예로부터 속국이나 다름없지 않느냐라고 말해왔습니다. 그런데 제 발로 그 속국 같은 나라에 간다니 자존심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은 제게 할아버지의 유언이면 가줘야 하는 것 아니냐 정도의 말만 할 뿐 딱히 큰 관심도 없었지요. 결국 저는 마지못해 한국행 비행기표를 끊었습니다. 할아버지를 생각하면 마음이 찢어지듯 아프지만 동시에 한국이라는 곳을 간다는 사실만큼은 여전히 기분이 언짢았습니다. 출국 당일 저는 공항에서조차도 혼잣말로 불평이 터져나왔습니다. 왜 하필 한국인가? 세상에 이렇게 넓은데 어디 유럽이나 미국도 아니고 굳이 중국 문화의 아류 같은 나라에 가야 하나 하면서요. 주변 사람들이 제 푸념을 들었는지 어쨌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미 꼬여 있었습니다. 비행기에 탔지만 마음이 조금도 편하지 않았습니다. 가서 도대체 뭘 해야 하지? 한국이 자랑할 만한 음료라니 설마 중국 음료보다 맛있겠어? 라는 생각만 맴돌았습니다. 비행기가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자 저는 스스로도 의외였지만 첫인상에 살짝 당황했습니다. 그 공항이 생각보다 거대하고 관리가 잘 되어 보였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거 뭐 보여주기식으로 일부러 치장해 놓았겠지. 전부 대외적으로만 번지르르하게 해놓고 속은 별거 없을 거야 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런데 입국 심사를 받으면서도 좀 놀랐습니다. 줄이 길었지만 빠르게 정리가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직원들도 꽤 친절해 보였고 환하게 웃으며 안내하더군요. 저는 바로 속으로 설마 중국을 이긴다고? 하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그래도 자존심이 강한 저는 아직 공항만 보고 판단하지 말자. 나라 전체를 보면 별거 없을 거야 라고 해서 부정했습니다. 짐을 찾고 입국장을 빠져나오자 공항 바깥의 전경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나름 정돈된 도로와 환한 조명이 제법 인상적이었지만 저는 바로 옆에 대국 중국이 있으니 돈 벌어 번지르르하게 치장해 놓은 거겠지라고 또 마음속으로 투덜거렸습니다. 택시를 탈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비용이 아까워서 대중교통을 시도해보기로 했습니다. 한국은 교통 인프라가 중국만 못하다고 들었거든요. 저는 확실히 후진성을 볼 수 있겠지 하면서 아주 약간 기대 반 비웃음 반이었습니다. 그런데 공항철도 표를 끊고 안에 들어가니 열차가 깔끔하게 서 있었습니다. 좌석 또한 깨끗하고 승객들이 떠드는 소리도 크게 없었습니다. 이동하면서 창밖을 보니 고층 빌딩들이 제법 질서정연하게 늘어서 있더군요. 저는 그래봤자 우리 중국의 대도시에 비하면 새발의 피지, 땅덩이가 작으니 저 정도는 쉽게 정비하지 하고 또 비아냥거렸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 드는 미묘한 감탄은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의외네. 그래도 대중교통이 지저분하거나 시끄러울 줄 알았는데 일단 첫인상은 나쁘지 않네 하고요. 그러면서도 속으로는 앞으로 더 지켜보면 허술한 데가 드러날 거야 하고 어깃장을 놓았습니다. 시내로 들어와 지하철을 갈아타니 이 지하철이라는 게 또 놀라웠습니다. 역 구내가 꽤나 깨끗해 보이고 안전문이라 불리는 칸막이 같은 것도 모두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괜히 돈 쓰면서 과하게 안전장치 해놓은 거 아냐? 중국은 워낙 땅이 크고 사람도 많으니 실리적으로 판단하는데 한국은 이게 가능하니까 해놓은 거겠지 하고 살짝 체념하듯 스스로 위로했습니다. 열차 안은 좁지만 사람들은 조용히 이동했고 휴대전화를 보거나 이어폰으로 음악을 듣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의외로 질서 정연한 풍경이 거슬릴 정도로 차분했는데 저는 괜히 저 사람들이 속으로는 날 중국인이라고 무시하는 거 아닐까라고 못된 상상을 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제가 그들을 더 무시하고 있으면서도 이상하게 제 마음 한구석이 살짝 움츠러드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결국 목적지에 도착하기까지 한국의 교통 인프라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 싶다가도 그래도 중국 대도시에 견주면 아직 멀었지. 겨우 이 정도 규모로 우쭐해봐야 소용없어 하고 애써 평가절하했습니다. 이제 할아버지가 남긴 쪽지에 적힌 주소로 가봐야 했는데 저 주소가 서울 중심부가 아니라 외곽의 작은 마을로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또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역시 시골이라면 허접한 모습이 드러나겠지. 중국 시골이라면 아무리 열악해도 우리만의 전통과 스케일이 있는데 한국 시골은 볼 것도 없을 거야. 아마 누추하고 어설플 테지. 버스를 갈아타고 한참을 이동하는 동안 창밖을 힐끔힐끔 봤습니다.
고만고만한 빌딩, 생각보다 잘 정비된 도로, 간간이 보이는 작은 가게들. 저는 도시만 깔끔한 척이고 시골은 분명 초라할 테니 어서 그 모습을 보고 혀를 차야겠다라는 못된 마음으로 창밖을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생각과 달리 길가에는 가로수도 잘 조성되어 있고 멀리 보이는 주택가도 제법 단정했습니다. 간판이 진짜 다양한 색깔로 난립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규격화된 느낌도 제법 있었습니다. 그걸 보니 또 괜히 얄미웠습니다. 뭐야, 이 나라가 왜 이렇게 체계적이야. 중국보다 대단할 리가 없는데. 이건 분명 눈속임이야 하고 중얼거렸습니다. 결국 마을에 도착했는데 큰 길에서 조금만 들어가니 비포장 골목도 보이고 낡은 기와집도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역시 이런 곳이 있구나. 이게 진짜 한국의 후진적 모습 아니겠어 하고 은근히 통쾌했지만 한편으로는 중국 어느 농촌 풍경과 아주 다르지도 않아 씁쓸했습니다. 결국 시골은 다 거기서 거기인 걸까 싶으면서도 제 목표는 주어진 주소대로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슈퍼를 찾아 들어가 주소를 물었는데 가게 주인 할머니께서 웃으며 손짓으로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한국말이라 잘 못 알아듣지만 제 얄팍한 영어까지 섞어보려 해도 쉽지가 않더군요. 그 순간 저는 마침내 스마트폰의 번역 앱을 꺼냈습니다. 한국어 입력과 중국어 출력이 가능한 앱이었는데 어색한 기계음이긴 해도 얼추 서로 무슨 말인지 전달이 되더군요. 할머니가 번역된 화면을 들여다보시며 고개를 끄덕이셨고 저도 할머니가 말씀하시는 한국어를 앱으로 번역해 보았습니다. 덕분에 어떤 오래된 기와집을 찾아가면 된다는 걸 겨우 알아냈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겨우 할머니의 환한 표정에 감사 인사를 건넸습니다. 마음속에서는 그래도 번역 앱까지 동원해야 겨우 의사소통이 된다니 참 귀찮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지만요. 결국 안내받은 대로 골목을 조금 더 들어가다 보니 오래된 기와집 한 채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삐걱거리는 문을 열고 모습을 드러낸 건 백발이 성성한 한국인 할아버지였습니다. 영문을 몰라 당황한 듯 보였지만 일단 제 얼굴을 살피시더니 조용히 집 안으로 들어오라고 손짓하셨습니다. 저는 이번에도 곧바로 스마트폰 번역 앱을 켜서 저는 중국에서 왔습니다. 이 주소를 따라왔는데 여기서 누군가를 만나야 한다고 들었습니다. 라고 한국어로 번역해 보여드렸습니다. 할아버지는 번역된 문장을 보고 더 놀라신 듯 했지만 그래도 무언가 느끼셨는지 저를 집 안으로 안내하셨습니다. 그 집 안 풍경을 둘러보며 저는 거봐, 이게 한국 시골이지 뭐. 낡아빠진 벽, 먼지 쌓인 창틀. 역시 큰 기대 안 했는데 딱 그 수준이잖아 라고 속으로 깎아내렸습니다. 그런데 막상 자리에 앉으니 낡은 사진 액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거기에는 젊은 시절의 여러 사람이 찍혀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저에게 차를 건네셨는데 소통은 여전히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번역 앱을 더 적극적으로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중국어로 죄송하지만 혹시 이곳에 어떤 분이 계신다고 들었는데라고 말하면 앱이 삑삑 소리를 내며 한국어로 문장을 내보냈습니다. 할아버지께서도 스마트폰을 다룰 줄은 모르셨지만 제가 화면을 보여드리자 천천히 읽으시곤 손가락으로 사진 속 인물들을 가리키며 한국어로 말을 이어가셨습니다. 저는 할아버지의 한국어를 앱으로 녹음해 보았고 기계가 내놓은 중국어 자막을 통해 대략적인 뜻을 파악했습니다. 혹시 네가 중국에서 왔다는 건 그분의 손자가 맞느냐? 내 할아버지가 여기 있었다. 한국전쟁 직전까지. 대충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다시 번역 앱에 중국어로 말도 안 됩니다. 제 할아버지는 중국 분이신데요? 라고 입력하자 앱이 한국어로 바꿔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으며 무언가 길게 설명하셨고 제가 그것을 다시 녹음하자 화면에는 끊어지는 문장들이 어색하게나마 뜨기 시작했습니다. 전쟁, 천구백오십 년, 피난, 중국 등의 단어들이 뒤섞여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가 다시 사진 속 한 인물을 가리키며 저를 번갈아 보시더니 절묘하게 닮았다는 제스처를 취하셨고 앱을 통해 내 할아버지가 여기 계셨다. 그분이 중국으로 가셨다라는 뜻을 힘주어 전하셨습니다. 저는 순간 당혹스러워서 번역 앱을 쥔 손이 떨렸습니다. 어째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지? 라는 생각과 함께 사진 속 남자의 얼굴을 자세히 보니 정말 제 할아버지와 똑같은 이목구비가 눈에 띄었습니다. 제 안에서는 이게 무슨 소리야. 내 할아버지는 중국인이라고. 라는 절규가 터져 나오려 했지만 또렷이 찍힌 사진을 보고 어찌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다시 스마트폰 화면을 이리저리 들여다보며 천천히 한국어로 몇 마디를 이어가셨습니다. 저는 앱에 그 음성을 녹음해가며 내용이 뭔지 확인하려 했습니다. 한 문장 한 문장 끊어질 때마다 화면에 떴던 단어들은 대략 이런 뜻이었습니다. 칠성사이다를 만들었을 때 너의 할아버지 포함 일곱 사람이 있었다. 전쟁으로 모두 흩어졌다. 너의 할아버지는 중국으로 간 것 같다. 저는 순간 믿기지 않아 설마 우리 할아버지가 한국인이라는 말씀이신가요? 라고 앱에 입력했지만 이미 분위기는 명확해 보였습니다. 그렇게 저는 번역 앱을 통해 한국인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너무 길어서 다 기억하기조차 어렵지만 요지는 간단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초 한국전쟁이 발발하기 직전에 국산 사이다를 만들어 보겠다고 뭉친 일곱 청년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칠성사이다의 시작이었다고 합니다. 제 할아버지가 그 멤버 중 한 분이었으며 전쟁이 터져 도망치다가 어떤 경로로 중국에 흘러들어가 정착하셨다는 것이었습니다. 증거로 꺼내 보여주신 빛바랜 사진 속 일곱 명의 젊은이가 환하게 웃고 있었는데 그중 한 사람이 제 할아버지의 젊은 모습과 똑 닮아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당혹스러워서 이게 무슨 소리냐, 우리 할아버지는 중국에서 태어나셨고 평생 중국말만 하셨다라고 번역 앱으로 항변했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오래된 서류 비슷한 것을 보여주며 제 할아버지 이름과 사진에 적힌 한국 시절 기록을 가리켰습니다.
번역 앱은 분명히 이름, 생년월일, 창립 멤버 따위의 단어를 계속 토해냈습니다. 더 이상 부정하기 어려웠습니다. 저는 머릿속이 하얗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집안은? 할아버지는? 이런 혼란과 함께 뒤이어 떠오른 건 갑자기 할아버지가 생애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한국에 꼭 가봐라. 예전에 마셨던 그 음료가 너무 그립다. 내가 한사코 무시했던 그 한마디의 진의를 이제야 알게 된 것입니다. 아직은 믿고 싶지 않았지만 할아버지는 저를 안방으로 이끌어 또 하나의 오래된 유리병을 보여주셨습니다. 희미하게 남은 칠성사이다 로고가 간신히 읽혔고 할아버지는 번역 앱에 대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할아버지와 내가 함께 만들었던 사이다다. 그는 평생 이 맛을 그리워했을 것이다. 저는 울컥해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앱을 통해 번역된 문장은 다소 어색했지만 그 의미만큼은 분명히 전해졌습니다. 저는 그래도 끝까지 제 자존심을 꺾지 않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 우리 할아버지는 중국에서 사셨고 중국이 더 위대한 나라이니 한국을 떠난 것도 어쩔 수 없었던 거겠죠라고 앱으로 쏘아붙였지만 사실상 스스로도 그 말이 공허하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더는 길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사진을 소중히 닦으며 네가 이 사실을 알았으니 됐다는 듯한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앱을 통해 들어보니 돌아가서 할아버지를 기억해달라 정도로 해석되는 문장이 흘러나왔습니다. 며칠을 그 기와집에 머물며 저는 할아버지께 이것저것 추가로 여쭤보았습니다. 앱을 통한 번역이라 실시간으로 대화하기에는 불편했지만 그래도 의외로 많은 이야기를 주고받을 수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한국 사람들이 왜 칠성사이다를 그토록 사랑하는지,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이어져 온 역사가 어떠한지, 스프라이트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도 한국에서만은 칠성사이다가 칠십 퍼센트 이상의 시장 점유율을 굳건히 지키고 있다는 사실 등을 천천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저는 듣고도 믿기지 않아 어떻게 스프라이트 같은 세계적 음료가 한국에서 밀릴 수 있죠? 라고 다시 되묻곤 했습니다. 그러면 앱은 오랜 추억과 역사가 있는 맛이다. 전쟁과 함께 시작된 국민 음료다 같은 번역문을 내보냈습니다. 솔직히 아직도 이해하기 어려웠지만 제 할아버지가 왜 마지막 순간까지 그 음료를 잊지 못했는지는 조금 알 것 같았습니다. 그 한국인 할아버지는 어느 날 마을 슈퍼에 다녀오겠다며 잠시 외출하셨고 조금 뒤 칠성사이다 한 병을 들고 돌아오셨습니다. 저에게 직접 그 맛을 보여주겠다는 듯한 눈치였습니다. 저는 기가 막혀서 괜찮습니다. 굳이 안 마셔봐도 돼요. 중국에도 맛있는 탄산 많습니다 라고 앱에 입력했지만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으며 잔에 사이다를 따랐습니다. 저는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마시나 보자 싶어 한 모금 마셨습니다. 첫 입에 닿는 시원하고 달콤한 탄산 기포, 레몬 라임의 은은한 향이 제 혀를 감싸더군요. 솔직히 꽤 맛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겉으론 시큰둥한 표정을 지으며 뭐 이 정도면 괜찮네요. 그래도 세계적 브랜드 스프라이트만큼 훌륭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라고 번역 앱으로 내뱉었습니다. 사실 속으로는 아니 이게 의외로 맛있네 하며 자꾸 더 마시고 싶어졌지만 그걸 들키기는 싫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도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한국인 할아버지를 떠나올 때 그는 번역 앱에 대고 길게 무언가를 말했는데 화면에는 내 할아버지가 얼마나 그리워했을지 알아줘서 고맙다라는 문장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한참 말이 안 나오다가 고개만 살짝 숙였습니다. 그렇게 시골에서의 짧은 체류가 끝났고 다시 번잡한 서울 도심으로 나왔습니다. 그래봤자 제 안에는 여전히 한국 따위 중국보다 크지도 않는데 뭘이라는 부정적인 생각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도 한편으로는 생각보다 잘 정비된 거리나 질서정연한 대중교통, 나름의 자부심을 갖고 있는 시민들의 모습을 직접 보고 나니 마냥 무시하기만도 어려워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계속 스스로에게 인구도 적고 땅도 작으니까 저런 게 가능하지. 그래도 중국이 훨씬 대국이야 라고 위안 삼았습니다. 귀국 비행기 시간을 기다리면서 마지막으로 서울 시내를 둘러봤는데 사람들은 길에서 외국인을 봐도 큰 경계심 없이 지나쳤고 대형 전광판에서는 칠성사이다 광고가 나왔습니다. 저는 한숨을 쉬며 저 음료가 뭐가 그리 대단하다고라고 생각했지만 한편으로는 시골집에서 마셨던 그 청량함이 떠올라 마음이 이상해졌습니다. 그래도 스프라이트가 세계 삼 위라는데 한국에서만큼은 밀린다는 게 이해가 안 돼 하고 중얼거리면서도 한국인들이 가진 칠성사이다에 대한 추억이나 감정적 유대가 적잖이 궁금해지는 거였습니다. 공항에서 다시 칠성사이다를 발견하자 저는 어쩐지 끌려서 한 병 샀습니다. 그러곤 이게 대체 무슨 짓이야. 할아버지 생각이 난다고 여길 또 왜 사 하며 스스로에게 짜증을 냈지만 뚜껑을 따고 한 모금 마시자 그 상쾌한 맛이 혀끝을 찌르며 묘하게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그래도 한국이 중국보다 뛰어나다는 건 아니잖아 라고 애써 자존심을 세우면서도 할아버지가 평생 못 잊었던 게 이런 맛이었겠구나 싶어 가슴이 저릿하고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다. 결국 저는 비행기에 올라 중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제 일상은 다시 시작되었고 겉으로는 예전처럼 한국을 폄하하는 발언을 서슴지 않습니다. 그 나라가 뭐가 대단하다고 그래. 인구도 얼마 없잖아. 우리 중국이 훨씬 위지 같은 말들을 습관적으로 뱉어냅니다. 그런데 가끔 할아버지를 떠올리면 스마트폰 번역 앱으로 한국인 할아버지와 주고받았던 그 낯선 문장들이 생각납니다. 전쟁, 칠성사이다, 함께 만들었다, 평생 그리움 같은 단편적인 단어들이 머릿속에서 뒤엉키며 저를 혼란스럽게 합니다. 어쨌든 한국에서 만난 그 할아버지는 마지막까지 번역 앱으로 네가 여기까지 와줘서 고맙다라는 말을 전해주셨습니다. 저는 그 문장을 보고 할아버지를 그리워하는 마음에 괜히 콧등이 시큰해졌습니다.
제 할아버지를 대신해 왔다는 뜻일 텐데 저야말로 그 사실을 더 일찍 알았다면 어땠을까 하는 후회가 조금 들었습니다. 그래도 중국으로 돌아온 지금도 그 모든 걸 인정하긴 여전히 쉽지 않습니다. 한국은 한국이고 저는 제가 믿는 대로 중국이 더 우수하다는 입장을 유지하고 싶거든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번역 앱을 통해서라도 얻게 된 할아버지의 과거와 칠성사이다의 비밀은 제 인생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제게는 전혀 의미 없던 곳이었는데도 할아버지의 마지막 유언 때문에 억지로 간 그곳에서 충격적인 진실을 알았으니까요. 이젠 칠성사이다를 볼 때마다 그 시골집 할아버지와 고개를 떨구며 앱을 들여다보던 순간이 함께 떠오릅니다. 그리고 번역 앱 너머로 들려왔던 내 할아버지도 평생 우리를 찾고 싶어 했을 거다라는 음성이 여전히 귓가에 생생합니다. 저는 이 모든 걸 앞으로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잘 모릅니다. 그래도 할아버지에게서 받은 쪽지와 한국에서 확인한 칠성사이다의 이야기는 제 마음속에 깊이 박혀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여전히 한국을 맹비난하며 제 자존심을 지키려 애쓰겠지만 밤이 되면 가끔 번역 앱으로 한국어 단어를 입력해 보게 됩니다. 칠성사이다라는 단어를 적어보면 화면에 뜨는 어색한 중국어 번역이 다시금 할아버지의 얼굴을 떠오르게 만듭니다. 그리고 언젠가 또 한 번 그 땅을 찾게 될지도 모르겠다는 묘한 예감이 제 안에 자리 잡았습니다. 지금은 인정하지 않고 싶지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나요? 저 왕충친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조금이라도 의미가 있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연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